네, 8월 5일 저녁 11시 20분입니다. 그 메일 답장은 제가 금요일 날 다 소급해서 해드릴게요. 뭐 해드린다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물론 이제 제가 감사함을 표시해야 되는 그 메일들도 있고 여러 가지 메일들이 있는데 금요일 날 제가 소급해서, 금요일 날은 이제 영상을 올리지 않는 날이죠. 네, 그래서 그날 소급해서 다 메일 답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영상은 그 처음 채널에 오신 분들은 뭐 좀 안 맞을 수 있습니다. 네, 다른 영상을 먼저 보시는 게 좋겠고, 이 영상은 이제 오로지 우리 그 따블맨TV의 구독자분들, 네, 구독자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간단한 리뷰 시간입니다. 그렇죠? 종목이 더 늘었어요. 이틀 만에. 그 뉴지랩을 매수하신 분들도 있고, NHN 한국사이버결제를 이제 매수하신 분이 있고, 오늘 이제 장중에 우리가 포스코케미칼을 장중에 라이브로 매수를 했었죠. 네, 커뮤니티에 제가 공지를 올려놨기 때문에 매수하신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뭐 거기 좋아요 누르신 분들만 해도 거의 뭐 500명이 넘으니까, 네, 아마도 많은 분들이 포스코케미칼로 수익을 내일, 당장 내일이라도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카카오입니다. 카카오는 뭐 많은 분들이 6월 20일 날 저랑 같이 사셨다면 지금 40%가 넘는 수익을 얻으셨을 거예요. 네, 50일이 채 안 되는 사이에 뭐 늦게 사신 분들은 이때 사셨어요. 네, 6월 뭐 25일, 26일, 6월 말에 사신 분들도 충분히 40% 가까운 수익을 얻으셨기 때문에 일단 39만 6천 원, 네, 처음 계획대로 39만 6천 원에 매도를 하겠습니다. 일단 그래서 채널에서 제외를 할 거예요. 따블맨 왜? 네, 제가 매도를 할 거예요. 네, 저도 제 모든 카카오의 그 주를 매도할 겁니다. 39만 6천 원에. 저 오늘도 걸어놨었어요. 네, 그래서 6월 말에 매수하신 분들은 큰 돈 들어가신 분들도 분명히 있죠. 네, 당시에 큰 돈 들어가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50일 동안 40%의 수익이면 충분합니다. 네, 늦게 타신 분들도 수익이 충분하실 거예요. 그래서 39만 6천 원. 지금 뭐 유튜브나 소위 말하는 업체들이 카카오에 대한 얘기를 많이 이제서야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가 목표하는 그 금액이 살짝 지금 내일부터 눌리더라도 팔자로 돌아섰어요. 네, 기관과 금융투자, 보험, 투신, 네, 외국인들이 팔자로 돌아섰고, 뭐 개인들이 지금 미친듯이 쓸어담고 있는데 일단 뭐 39만 6천 원까지는 갈 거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일단 카카오는 39만 6천 원에 전량 매도하는 걸로. 네, 다른 종목들 많아요. 네, 섭섭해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네, 그리고 네이버도 마찬가지로 이제 어제 종가, 네, 어제 종가 기준으로 30 얼마였죠? 어제 종가 기준 31만 1,000원. 여기에 10%니까 34만 5천원. 네, 34만 5천원에 네이버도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LG화학은 70만 원이죠. 네, 목표가가 70만 원에 일단 매도를 할게요. 네. 그러니까 대부분 지금 LG화학은 반 매도를 하신 상태죠. 네, 저도 LG화학을 반 매도하신 상태인데 그건 이제 각자의 그거에 맡기겠고, 일단 카카오, 네이버, LG화학은 그 정도의 매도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L&F는 변하지 않아요. 네, L&F는 여전히 5만원에 네, 정리를 저는 하겠습니다. 네, 전 L&F를 5만원에 정리할 거예요. 그리고 레오캠바이오도 역시나 변함없이 저는 7만원에 매도를 하겠습니다. 충분하죠? 네, 충분해요. 네. 코스모 신소재. 자, 코스모 신소재는 이제 저도 갖고 있는 건데 이걸 사실 우리가 중장기로 보고 간 거였는데 아마도 내일이나 이번 주에 한번 큰 슈팅이 나올 것 같아요. 네, 큰 슈팅이 나오면 일단 한번 매도를 하자고요. 이 21선이랑 멀어지니까 일단 장대 양봉이 들어서면 다음번에 눌릴 때 한 번 더 네, 매수를 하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 코스모 신소재도 한번 슈팅이 나오면 매도를 하겠습니다. 지금 대부분 다 이득이시죠? 네, 코스모 신소재로 지금 손해보시는 분은 뭔가 잘못된 거예요. 네, 코스모 신소재로는 뭐 아무리 해도 네, 손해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자, 오늘 자꾸 이거 오늘 매수를 왜 하지 말아야 되냐 하지 말아야 되냐 그러는데 아니 다 이때 사셨잖아요. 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때 아니면 언제죠? 네, 이때 아니면 이때 그리고 이때 이렇게 정확한 타점에 샀는데 이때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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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이 똑같은데 그래봤자 뭐 몇 프로 차이인데 굳이 네, 뭐 소위 말하는 물타기, 뭐 추매, 물타기는 아니고 추매죠. 네, 추매를 할 필요가 없어서 네, 그랬는데 제가 오늘 댓글에도 남겨드렸어요. 단 한 주도 없는 사람은 사셔도 된다. 근데 기존의 삼성바이오로직스 그 보유자가 굳이 여기서 추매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의 목표가는 여기 전고점으로 보겠습니다. 네, 86만원. 그리고 기아차, 두산중공업. 이제 기아차는 우리가 이걸 본 거죠? 뭐였죠? 잠시만요. 42만 5천원. 네, 42만 5천원을 일단 1차 매도가로 본 거죠. 볼까요? 네, 이 자리요. 네, 살짝만 먹고 나오는 걸로. 그리고 두산중공업 뭐 여기 물리신 분들은 네, 본인들이 기다리셔야 돼요. 그렇죠? 네, 이때 사기로 한 건데 뭐 많이 본인들이 고점에 물리셨으니까 네, 그런 어떤 기다림은 네, 본인들의 몫으로 남겨두겠습니다. 자, SK가 이거 단독 영상으로 제가 올릴 거예요. 이 영상이 끝나고 오늘 밤에 가기 전에 반드시 단독 영상으로 올릴 건데 이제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말하면 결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결론적으로는 SK 바이오 그 SK 뭐였죠? SK, 네, SK 종목은 일단 그 영상을 또 이름 영상 안 보실까봐 그래요. 그 영상 한번 보세요. 제가 카운팅 꼼꼼하게 해드릴 테니까 SK 영상을 따로 한번 보시고 SK는 일단 스타트를 했어요. 그렇죠? 정상적인 거라면 오늘 매수를 하기에는 좀 애매해요. 왜냐면 그 그랜빌에 따라도 이 그 21선이 지금 하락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오늘 정상적으로 매수를 하는 타점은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자, 삼성바이오로직스처럼 이렇게 이런 거예요. 밑으로 눌렸다가 올라가는데 그 조건이 얘가 하락하고 있으면 원래 안 돼요. 그래서 이때도 워낙에 장대 양봉이니까 한번 사보자 그런 거지 원래 이렇게 21선이 내려오고 있는 과정에서 돌파할 때는 사는 게 정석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SK 같은 경우도 조금 애매하죠. 네, 내려오고 있는 거라서 뭐 이게 평행으로 보면 상관이 없지만 그래서 일단 뭐 추가 매수는 네, 전 별로 권하지 않았는데 일단 한번 보자고요. 영상으로 일단 스타트를 끊었어요. SK는. 지금 사면 물릴 염려는 없겠죠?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이제 C가 끝났다고 봅니다.
네, 한 파동이 끝났다고 보고 이게 C라서 크게 보면, 네, 크게 보면 1, 2 이렇게 보는 거고, 네, 타이트하게 보면 1, 2, 3, 4, 5가 한번 나오고 ABC가 하나 나왔다고 봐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새롭게 1, 2, 3, 4, 5가 나가면 이게 1, 2, 3 이렇게 나갈 수도 있는 거고, 1, 2, 3, 4, 5가 끝나고 ABC가 끝나면 여기가 새로운 이제 1파부터 시작하는 자리이지 않을까 했는데, 한 가지 찜찜한 점이 있다면 이제 이거예요. 네, 거래량이 없어서. 그래서 최악의 상황에는 이게 B일 수 있는 걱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걱정할 거는 그거 딱 하나죠. 네, 이게 B이면 안 돼요. 1, 2, 3, 4, 5, 예, A, B, C. A, 더블맨 그런 게 어딨어. 한국전력. 네, 한국전력이라는 그 극강의 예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하루 더 보겠습니다. 일단 스타트를 끊긴 끊었어요. 형님들이. 네, 우리 영화들이 스타트를 한번 끊은 것 같은데, 이게 이제 1, 2, 3, 4, 5의 이런 파동으로 나가려면 만약에 이거를 보고 SK에 들어가느니 LG전자가 더 안전하죠. 그렇죠? 그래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SK는 만약에 이게 스타트가 된 거면 한번 갔다가 꺾어지고 그 다음 3파에서 여기를 돌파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죠? 네, 이게 만약에 1파라면 1파, 2파, 3파 KH바텍처럼, 네, 그런 식으로 돌파할 때 매수를 해도 우리 뭐 하반기를 든든하게 지켜줄 수 있는 뭐 예상하는 종목들이 LG전자, 뭐 SK 이런 것들이 지금 보입니다. 그래서 또 그런 것들을 발굴해서 카카오나 네이버처럼 안전하게 자기 자산의 상당량을 집어넣어 놓고 한 달, 두 달. 그래서 카카오 네이버 늦게 들어가신 분들은 참 아까워요. LG화학도. 네, 좀 깨알 같은 자랑을 하자면 거의 유튜브에서 가장 낮은 지점을 잡지 않았겠습니까? 카카오 네이버는 앞에 영상 다 있어요. 네, 정말로 6월 중순에 정말 낮은 가격에 채널에서 다 잡았어요. 네, 그때 구독자분들이 저의 강성 구독자분들입니다. 천보. 자, 천보가 고맙게도 여기에 고점을 뚫지 않았어요. 네, 언제죠? 아, 이거 일봉이죠. 네, 7월 31일에 고점을 뚫지 않고 이 안에서만 지금 일자로 이렇게 놀아주고 있기 때문에 너무 감사합니다죠. 그래서 천보 같은 경우는 사실 오늘 같은 날 종가 매수를 해도 괜찮았어요. 일부. 그러니까 본인이 만약에 천보에 100만 원을 담으려고 했으면 50만 원 정도만 담아도 괜찮아서 천보가 시간외를 한번 볼까요? 시간외를 올랐나요? 시간외가 좀 떨어졌어요. 네, 오히려 다행입니다. 천보가 여러분들이 이제 걱정하시기에 20일까지 내려오기가 조금 힘드시면은 조금 하루 더 볼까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주식을 하신 분들은 본인들이 알아서 하실 수 있어요. 네, 이제 주식을 처음 하신 분들은 정확하게 찝어주지 않으면 항상 이제 사고가 나니까 그래서 그런데 천보 같은 종목은 아직 괜찮습니다. 그리고 DR잼도 네, 여전히 여기는 봐야죠. 25,850원은 당연히 봐야 되기 때문에 이때가 가야지 절반 매도죠. 네, 그래서 아직도 갈 길이 멀다. LOT 백큐은 고생하시고, 네, 인텍플러스는 홀딩이고, 네, 이건 내버려 두세요. 지가 알아서 갈 거예요. 동화기업도, 자, 동화기업을 우리가 원래 한번 슈팅 나면은 팔자고 했었죠. 네, 동화기업을 한번 슈팅하면 팔자고 했었는데 53,500원이 굉장히 멀리 있어요. 거의 뭐 10% 가까이 되는 금액이라서 53,500원, 네, 이 자리를 보고 가는 거니까 뭐 충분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여전히 수익 받으실, 네, 여기서부터 이렇게 되게 짧아 보이는데 굉장히 길어요. 길이가 멉니다. 충분합니다. KC도 뭐 이거는 뭐 천천히 올라갈 거니까. 네, 네, KC야 뭐 알아서 너무 잘 가겠죠. 네, 테스도 본인들이 알아서 잘 갈 겁니다. 지금 현재 이제 단기 C를 가고 있어서 뭐 내일이나 모레 이렇게 쭉 빠져가지고 24,000원까지 빠질 수 있어요. 근데 이거 그거랑 전혀 상관없이 여기에 추세대로 따라가고 있는 거잖아요. 여기 추세대로, 추세선으로, 네, 이렇게 또, 네, 아이고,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완만한 그 상승으로 꾸준하게 갈 거니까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말 빨리 해도 되겠죠? 네, 여러분 다 아시는 거니까. 다나와가 이제 오늘 살짝 소폭, 네, 소폭 상승폭을 줄였지만, 잠시만요. 다나와도 뭐, 네, 여기까지는 봐야죠. 32,800원까지는 봐야 됩니다. IS 동서가 이제 단기 B죠, B? 네, 단기 B고 단기 C를 향해서 내려가고 있고, 만약에 얘가 뭐 5일선을 터치하고 이렇게 올라간다 하더라도 일단 49,950원까지는 봐야죠. 전고점은 당연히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인크로스도 잘 가고 있습니다. 인크로스도 잘 가고 있는데 얘가 지금 이제 21선이랑 조금 멀리 떨어져서 다음번에 한번 슈팅할 때 나오세요. 네, 지금 역사적 신고가 종목이죠, 이것도. 자, 보세요. 여기까지 1번, 네, 3번, 4번, 이제 5번, 마지막 한 번 남은 거예요. 그래서 인크로스는 다음번 슈팅 때 더 가던 말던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포스코케미칼은 오늘 이제 역사적 신고가인 이날 83,500원을 돌파할 때 매수를 하자. 그래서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84,100원에 샀어요. 네, 좀 지켜보다가 84,100원에 사서 일단 포스코케미칼은 본인이 84,100원에 따불면 너도 그러면 5% 되면 팔 거야? 저는 안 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파세요. 네, 여러분들은 5% 되면 뭐 30%라도 파시고 일단 수익을 잠겨 놓으세요. 그래서 포스코케미칼의 그 뭐라 그러죠? 목표가는 아직은 없어요. 역사적 고가인데 뭐 이걸 어떻게 잡겠어요, 제가 감히. 네, 그래서 포스코케미칼 이제 내일 들어가도 되냐고요? 내일 들어가도 되냐고 그게 궁금하신 거구나. 시간 외가 1% 올랐네요. 포스코케미칼이 이제 이 꼬다리 안에서 시작이 되면 잡으셔도 돼요. 무슨 말이냐면 오늘 고점이 오늘 종가가 85,700원인데 자세히 들으세요, 여러분. 또 나중에 이상하게 사지 마시고. 자, 오늘의 종가는 85,700원인데 오늘의 고가가 87,500원이잖아요. 만약에 내일 아침에 스타트를 85,700원과 87,500원 사이에서 시작을 하면 매수하셔도 괜찮아요. 예? 예. 아셨죠? 네, 87,500원이 더 위에서 갭상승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또 스타 만들어서 쭉 떨어질 수 있잖아요. 무슨 말인지 모르시면 앞에 영상 보세요. 지금은 예, 이 영상은 이렇게 다 같이 데리고 가는 영상이 아니라 간단간단하게 리뷰하는 시간이니까. 그래서 포스코케미칼은 85,700원과 87,500원 이 사이에 봉이 형성돼서 조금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네, 뭐 매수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일진 머티리얼즈는 잘 가고 있습니다. 네, 일진 머티리얼즈는 뭐 그 전날 많이 그 상승분을 반납했지만 오늘 뭐 하루 만에 3분의 1을 회복했기 때문에 너무 좋죠. 네, 일진 머티리얼 좋아요. 이거 뭐 갖고 가시죠. 네.
골프존, 네, 골프존은 뭐 3번, 2번, 3번, 네, 떨어졌지만 월봉상 얘는 뭐 완만하게 계속 상승하고 있는 거라서, 네, 골프존은 뭐 오래 갖고 계셔도 됩니다. 에코마케팅이 이제 오늘 많이 올랐죠? 네, 에코마케팅이 오늘 이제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한 종목이라서 언제? 이번 달, 네, 이번 달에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한 종목이기 때문에 잘 가고 있어요. 그렇죠? 얘는 뭐 알아서 하시죠. 네, 내일 한번 플러스 나오면 파세요. 왜냐면 너무 멀잖아요. 21선이랑 이렇게 멀어지면 한번 매도했다가 이렇게 내려올 때 이 종목이 사랑스러우시면 다시 한번 매수하시면 돼요. 네, 굳이 이 고통을 다 감내하실 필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코마케팅은 지금 뭐 하나도 안 파신 분들이 있어요. 참 대단하세요, 정말. 네, 에코마케팅이야말로 정말 은근슬쩍하게 여러분들한테 큰 수익을 주신 종목인데도 이거 10원 한 장 안 파신 분들도 있어요. 네, 저는 정말 그렇게 주식하는 거는 저는 반대입니다. 네, 수익이 10%가 이상 났는데도 하나도 안 파시고 메드팩토처럼, 물론 메드팩토 같은 경우는 10%가 수익이 돼도 안 파신 분들이 결국엔 승자였죠. 네, 워낙 많이 갔으니까. 근데 이제 그런 예를 자꾸만 여러분들 그 주식 매매 안에 넣지 마시고, 지금 장이 좋으니까 그래요. 여러분 장이 안 좋으실 땐 주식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장이 안 좋을 때는 내가 매수한 종목이 5%만 가도 정말 하나님 감사합니다거든요. 네, 지금 장이 좋으니까 뭐 너도 나도 막 25%, 30% 먹어도 버텨 버텨 홀딩 홀딩 그러는데, 장이 이제 안 좋아지면 5%만 먹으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에코마케팅은 이제 많이 가서 제가 뭐 기분은 좋지만, 네, 매도를 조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대보마그네틱은 이제 일단 이 음봉을 회복을 해야겠죠. 네, 대보마그네틱 나쁘지 않습니다. 네, 대보마그네틱 이렇게 좋은데 결국 여기 보러 갈 거예요. 네, 대보마그네틱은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라도 결국에는 여기 이 음봉의 고점인 43,000원까지는 갈 거기 때문에 뭐 아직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롯데관광개발, 네, 롯데관광개발은 왜 이게 문제인가요? 삼성바이오로직스랑 비슷하잖아요. 네, 아예 음봉이 이 안에 있잖아요. 네, 이런 건 뭐 전혀 문제가 없어요. 네, 가도 결국에는 이제 여기에 고점 2만원까지는 뭐 충분히 갈 거니까, 그래도 뭐 그 전에 한번 매도를 하시죠. 네, 중간에 뭐 5%나 6%, 7% 수익을 얻으시면 반 매도를 하셨다가 나머지를 느긋하게 들고 가시고 그 나머지 수익금, 네, 수익 난 그 돈으로 다른 종목을 또 넣으세요. 지금 종목들이 쏟아집니다. 네, 정말 그 올, 네, 6월 달만 해도 제 눈에 들어오는 종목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카카오, 네이버, LG화학, 삼성바이오로직스 이거 외에는 제 기준에 맞는 종목들을 찾기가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역사적 저점을 경험해본 그 개인 투자자가 많지 않을걸요. 네, 올 3월 같은 그런 역사적 저점을 경험해본 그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지 않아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몰랐어요. 아니, 대충 오르면 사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요. 네, 그냥 대충 오르면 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네, 이거 따블면 네가 오를 거라니까 나 좀 많이 떨어졌길래 샀어. 이제 이렇게는 좀 그래요. 네, 그래서 근데 지금은 우리 기준에 맞는 종목들이 너무 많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저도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네, 너무 많아요.
그 처음에 그러신 분들이 있었어요. 저한테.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댓글에도 보면 메일로 많이 주셨는데, 아, 따블맨 내가 뭐 네 그 주식 매매 기법에 대해서 반대하는 건 아닌데 네가 말하는 종목들은 다 2차전지주야. 만약에 그러다가 한순간에 2차전지주가 무너지면 채널 접어야 되는 거 아니니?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제가 그게 이제 뭐 욕하는 게 아니고 생각해 주시는 거라서 충분히 이해를 했는데, 그래도 어떡하겠어요? 눈에 보이는 게 다 2차전지주밖에 없는데. 예. 뭐 LG화학, 삼성 SDI, 그렇죠? 뭐 코스모 신소재, 거기에서부터 뭐 천보, 뭐 눈에 보이는 게, 네, 다 2차전지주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걸 제가 일부러 2차전지주를 섹터를 딱 확정해서 거기서 종목을 뽑은 게 아니라 예뻐 보이는 차트만 뽑으니까 그게 우연찮게 다 2차전지주가 된 거예요. 네. 근데 지금은 또 5G가 난리예요. 네, 5G주가 우연찮게 종목을 뽑았는데 그게 다 5G 주더라고요. 그렇죠? 네. 제약주랑 바이오주는 일단 여러분, 네, 여전히 뭐 많은 분들이 제약주, 바이오주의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계신데 일단 좀 그래요. 네, 너무 그 실체가 없어요. 이제 여러분 그 처음 원래 사람은 처음 듣는 단어에 대한 어떤 그 두려움 같은 게 있어요. 뭐가 있나요? 뭐 리도케인, 그렇죠? 뭐 덱사메타손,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리도케인 그 옛날에 30년 전에 미용실에서 왜 그 가짜로 막 이렇게 뭐라 그러죠? 눈썹 문신해 줄 때 그거 하는 마취제예요. 네, 그거를 뭐 수출했다고 주가가 30%씩 오르고 이러면, 네, 그건 좀 이상한 거예요. 덱사메타손은 스테로이드예요. 네, PDS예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그게 어떤 항염증 작용을 한다고 해서 뭐 우한폐렴 그, 네, 안티바이러스 같은 효과가 있는다고 여러분들이 아시면은 좀 이상한 거예요. 네, 원래 그 자기가 평소 때 들어보지 못한 단어들, 네, 그런 단어들을 들으면 뭔가 그게 큰 어떤 모멘텀이 되고 잠재성 있는 회사의 가치에 포함되는 양 그 착각을 할 수 있는데 아무것도 아니에요. esophagogastroscopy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내시경 해주세요. 그 말이에요. 그냥. 그렇죠? 네, 그게 영어로 되니까 자꾸 여러분들이 헷갈리시는데 그런 제약주, 바이오주 이런 것보다는 제가 좋아하는 제조업, 반도체, 네, 2차전지 이런 거, 네, 미래 성장산업 이런 거를 하시고, 그 여러분들이 여전히 지금도 이제 댓글에 남겨주시는 종목들 보면 시가총액이 다 1,500억, 1,900억 이런 것들이에요. 네, 시가총액 큰 거 큰 걸로 하세요. 네, 큰 거 큰 거. 우리가 그런 안전하고 튼튼한 회사를 해야지 그 뭐라 그러죠? 무너질 때 많이 무너지지 않아요. 어떻게 되는지 모르잖아요. 네. 아셨죠? 네, 그래서 NHN 한국사이버결제 이 종목은 이제 여러분들이 그 영상을 보고 매수를 하셨던데 뭐 결론적으로는 좋죠? 네, 결론적으로는 좋은데 뭐 한 번, 네, 아직 한 번 더 있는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있고 일단 21선이랑 얘의 특성상 21선이랑 절대로 멀어지지 않으려고 해요. 네, NHN 한국사이버결제 얘의 특징은 21선이랑 멀어지면 바로 그냥 21선이랑 붙으려는 그런 과거의 패턴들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한 번만 더 나가면 21선이랑 멀어지죠? 그러면 매도를 하세요. 반? 아니 전부 다 매도하시고 다시 내려오면 다시 잡으세요. 이제는 대충 아시잖아요. 네, 그 종목의 과거 그 흐름을 보면, 네, 네. 뉴지랩은 뭐 홀딩 하셔야죠. 뭐 이거에 대한 히스토리는 뉴지랩 영상을 보시면서 네, 가름하겠습니다. 그걸로 그냥 가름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덕전자 같은 경우도 목요일날 매도를 하자 그랬는데 안 하신 거였으니까 네, 21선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오이솔루션이죠. 이거 오이솔루션 어제 제가 한 번 더 이렇게 21선 터치하면 그때 매수를 하자 그랬는데 아마도 이 꼬다리를 21선에 터치한 것으로 생각이 되고 얘가 그냥 나는 빠이빠이 하고 지금 올라가는 것 같은데 어떡할까요? 예. 아, 정말 오이솔루션 때문에, 왜냐면 저는 지금 있잖아요. 우수MS 판돈이 있어서 이제 포스코케미칼은 LG화학 매도한 걸로 전 매수를 했고 이거를 이제 오이솔루션을 보고 있었는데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좀 알려주세요. 네, 오이솔루션 어디까지 가냐고요? 이 꼬다리까지는 가요. 68,300원까지는 가서 이거를 그냥 보고 내일 아침에 매수를 할 건지 안 할 건지, 지금 또 시간외로 얘가 또 0.31% 올라서 내일 아침에 만약에 갭 상승으로 많이 뜨지 않으면 뭐 장중에 여러분들 잘 알아서 매수를 하셔도 68,300원까지는 갑니다. 오이솔루션 좋아요. 네. 아니, 우리 그 소위 말한 시가총액 1조 이하 되는 그룹 중, 그 종목 중에서는 가장 효자 종목이었잖아요. 얼마나 낮게 잡았습니까? 오이솔루션은 영상이 두 개나 있어요. 단독 영상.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월봉을 보고, 네, 월봉을 보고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하락이 끝났으니까 매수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카운팅 하시는 분들이 아니 무슨 카운팅을 그렇게 어설프게 하냐고 제대로 해봐라. 그래서 이제 영상을 또 바로 그 다음날 네, 카운팅하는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오이솔루션 좋아요. 여전히 좋습니다. 그래서 68,300원을 보러 갈 거고 어설픈 종목을 하느니 네, 기존에 우리가 있었던 종목 중에서 눌림목이 나왔을 때 혹은 21선이 붙었을 때 다시 한번 매수하는 게 훨씬 괜찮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대아티아이도 홀딩. 얘는 뭐 지금 가고 있는 거잖아요. 바닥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물려있는 분이 계시면 홀딩해도 괜찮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는 하나머티리얼이죠. 네, 3중 바닥. 제가 빨리빨리 해도 괜찮죠. 네, 다 자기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에 대한 히스토리는 다 각자가 알고 계실 테니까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전고점을 돌파할 때까지만 보유하자고 했는데 얘가 뭐 하늘 모르게 날아가고 있어요. 네, 한 번 더 갈 것 같아요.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꽤 있으시죠? 네. <laughs> 제가 팔자 그러면 일단 오르니까 네, 하나머티리얼을 팔자 그럴까요? 내일 오르게? 어떻게? 네, 한 번 더 갈 것 같죠? 네, 한 번 더 갈 것 같아서 뭐 갖고 계신 분들은 매도하지 마세요. 갖고 가세요. <laughs> 네, 내일 또 떨어질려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씨젠. 여전히 씨젠을 문의 많이 주세요. 아니 여러분, 저 개인만큼 씨젠에 대해서 그 한이 있는 사람이 많지 않을 거예요. 네, 우리가 얼마나 초장에 잡았습니까? 네, 하지만 이제 이때 9%를 버티지 못하고 뭐 그런 그 씨젠에 대한 얽힌 얘기들이 있는데 씨젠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에요. 네. 씨젠은 아직도 정말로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으세요. 따블맨 이거 21선에 오면은 다시 사면 되는 거야? 네. 저는 그냥 여러분들 그 연애할 때도 그래요. 네.
일단 한번 마음이 떨어지면 끝이에요. 네, 그게 뭐 울고불고 한다고 매달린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뭐 남자든 여자든. 하지만 네, 결혼을 하면 책임의식이 90%니까 네, 싫다고 헤어질 수 없는 거겠죠. 네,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종목을 매매하고 매수하는 거는 하나의 연애 과정처럼 생각을 하셔야지 결혼이 아니에요. 네. 뭐 요즘에 세상이 이상해져서 네, 뭐 한 번 이혼은 흠도 아니라고 뭐 이런 얘기 하는데 네, 그건 대한민국의 정서상은 맞지 않습니다. 옛날 교육을 받은 저는 네, 그렇죠. 그래서 주식 매매는 결혼이 아니에요. 그래서 한번 떠나 보내주면 그냥 시원하게 보내주면 그만이에요. 네, 씨젠에 대해서 미련을 좀 여러분들이 잊으셨으면 해요. 그리고 씨젠 갔다가 뭐 손해보신 분은 없잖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많이 수익 본 거에 대한 어떤 그런 것 때문이지 개인적으로 씨젠으로 손해보신 분은 없을 것 같아요. 아셨죠? 네, 그리고 뭐 휴온스는 제가 팔자고 하니까 열심히 오르고 있습니다. 네, 지켜보겠습니다. 네, 앞으로 이제 그렇게 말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팔자고. 네. ST큐브도 ST큐브 네, 홀딩. 자, 펩트론도 이제 제가 팔자고 하니까 오늘 많이 올랐죠? 네. 오늘 뭐 16%까지 올랐어요. 네, 하지만 본전치기 안 하고 나오신 분들이 있는데 일단 뭐 펩트론은 여기는 보러 갈 겁니다. 네. 자, 우수 AMS. 저는 이제 반을 매도했는데 뭐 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정말 속상하죠. 네, 우수 AMS 속상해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나지는 않거든요. 네, 반드시 이 높이만큼 한 번은 갈 텐데 네, 이 한 번을 언제 갈지 여러분들 보이시잖아요, 이제. 네, 이 높이만큼 한 번은 이렇게 간단 말이죠. 그렇죠? 네. 그래서 역시나 이번에 느낀 게 반드시 이 언덕을 돌파하기 전에 매수를 하면은 이렇게 고통을 받는다. 잘 봐두세요. 네, 제가 마지막 영상 말미에 올려드릴게요. 네, 이런 자리에 당하지 말자. 이렇게 티팬티 모양은, 네, 티팬티 모양은 이런 티팬티 모양이 생겼을 때는 반드시 여기에 고점을 돌파했을 때만 사야지, 아무리 얘가 시원하게 올라오는 것처럼 보여도 네, 그 원칙에 어긋나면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횡보하게 돼요. 그렇죠? 네. 그리고 하나제약. 하나제약은 뭐 일단 떠나 보낸 거니까, 네, 떠나 보낸 거니까, 뭐 모양이 이뻐지진 않았어요. 네. 모양이 이쁘진 않습니다, 지금 현재. 그리고 SP시스템스도 이제 사실 이런 날이 뭐 사실상의 매수 타점이었죠. 만약에 이거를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그래서 SP시스템스도 뭐 홀딩 하실 분들은 네, 홀딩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왜 이거를 안 다뤄주냐고 하세요. 유틸렉스라는 종목을 그 이전 영상에 있었나 봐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떠나보내는 영상에다가 해놨더니 이제 유틸렉스랑 남선 알루미늄은 왜 다뤄주지 않느냐. 유틸렉스는 일단 제가 까먹었어요. 네, 여러분들이 말 안 해주시면 까먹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관련주 해가지고 이전에 올려놓은 영상 중에서 뭐 그 신흥 SEC도 있고 또 뭐가 있다 그러셨죠? 뭐 CIS도 있고 뭐 그런가 봐요. 한화솔루션도 있었대요. 네, 저는 기억이 잘 안 나요. 네, 한화솔루션도 그래서 그거를 듣고 한화솔루션 하신 분들이 엄청나게 이득을 보셨다고 고맙다고 하는데 저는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요. 네, 정말로. 아니, 기억이 나면 했겠죠. 한화솔루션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네, 네.
아니, 이렇게 많이 오른 거를 제가 뭐하러 일부러 피하겠어요. 차라리 자랑을 했으면 자랑을 했죠. 근데 제가 기억이 안 나서 안 한 것 뿐이에요. 네. 그리고 유틸렉스. 네, 유틸렉스는 뭐 알아서 하시죠. 네, 여기 보겠죠. 뭐 4만원까지는 볼 테니까. 네, 뭐 우상향입니다. 기본적으로 유틸렉스도 우상향이잖아요. 여기가 저점이니까 네, 계속 어차피 우상향하고 있는 거라서 4만원 정도에 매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남선알미늄은 네, 많이 떨어졌지만 월봉으로 가져가서 네, 내년, 아이고 왜 이러죠? 네, 왜 이러죠? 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세 번에 이번 달까지는 뭐 음봉을 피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번부터 얘는 어차피 우상향이고 여기 바닥을 탄탄하게 다져놨기 때문에 뭐 그렇게 금액을 많이 여기 포트에 담아놓으신 분은 뭐 그건 이제 개인적인 문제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충분히 드릴 수 있어요. 연말에 보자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렇게 40개 종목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SK에 대한 영상은 단독 영상으로 나갈 거고, 이 밤이 가기 전에, 네, 내일 아침에 가기 전에 제가 다 올릴 거예요. 그리고 5G가 좋은 게 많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일부러 5G를 찾으려고 찾은 게 아니라 제가 오늘 시간이 있어서 이제 종목을 한번 찾아보려고 제 나름대로 기준을 이렇게 맞춰가지고 5G를 한번, 아니, 그러니까 종목들 찾아봤는데, 뭐 오이솔루션, 네, 5G, 그리고 뭐 HFR, 네, 솔리드, Y솔은 내가, 아니 내가 낸다. <laughs> Y솔은 제가 이제 동화기업 예를 들면서 Y솔 좋아요. 근데 안정적으로 가는 거죠. 네, 그리고 KMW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5G 관련주, 그리고 SK에 관한 영상, 그리고 또 뭐 있었죠? 이제 LG전자를 한번 볼 때가 됐죠? 네, LG전자도 한번 볼 때가 됐고, 영상들을 올릴 테니까 급한 거 아니니까, 네, 일단 뭐 주무셔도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그 보유 종목 리뷰를 끝마치고 제가 금요일 날은 영상을 쉬고요. 내일 모레죠. 네, 내일 모레는 영상을 쉬고 전체적인 메일을 한번 보내고 주말에 제가 그 영상을 올리고 싶은데 좀 시간이 안 돼서 그래요. 네, 주말에 제가 교육 영상 그리고 카운팅 하는 거 그런 것들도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주무세요. 네, 그 일부러 잠 뭐 참으면서 영상 기다리지 마시고 주무시면 내일 아침에 영상을 보셔도 충분하겠습니다. 네.